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최근 시장 상황들을 보도록 하겠으며 코로나 전면적 대유행이 종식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TQQQ ETF나 SOXL ETF 관련해서 가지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홀드하는 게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델타항공 같은 경우는 제가 열성팬 이상 게시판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4일 전에도 이렇게 델타항공 39.7불에 추가 매수를 했었습니다. 델타항공 비중도 점점 늘어갈 생각이고 현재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 단기적으로 이제 39.7불에 매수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올라와 있는 상태이지만 앞으로도 약 20%의 상승 여력은 존재한다. 코로나 전면적 대유행 종식의 단계에서는 reopening주 섹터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이 반도체 섹터도 지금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잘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디지털터빈 관련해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기업 내용과 실적 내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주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열성팬 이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현재 디지털터빈 실적 발표 내용 먼저 간단히 보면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EPS는 실제 0.49불, 예측치 0.429불보다 지금 높은 수준으로 발표가 되었고, 매출도 이제 353 밀리언 달러에서 기존 실제 발표는 375.4 밀리언 달러로 나쁘지 않은 실적을 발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3월 기준금리 인상의 폭이 중요한데 1월 마지막 주의 시장 변동성은 코로나 팬데믹이 선언되었던 2020년 3월에 버금갈 정도로 굉장히 혼란스러운 장이었었습니다. 그러나 빅테크 기업들 그리고 일부 기업들의 좋은 실적을 바탕으로 현재 증시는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일단 페드워치에 따르면 3월 기준금리 인상은 이미 기정사실화되어 있고요. 다만 인상폭에 대한 이제 논쟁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 중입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0.25%, 25% 인상에 지금 예상을 하는 게 68.2%, 그리고 0.5% 정도 이제 금리 인상을 예상하는 게 30.8% 정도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시장은 어느 정도 이미 0.25%를 예상을 하지만 이미 0.5% 정도 올릴 것을 반영을 하고 있으며, 특히나 이제 기준금리 올해만 기존 4번에서 6번까지도 지금 현재 인상이 될 것을 시장이 이미 선반영을 하고 있다. 이미 그리고 하락을 겪어왔기 때문에 1월 달에 하락을 겪어왔기 때문에 충분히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월 내 강세를 보였던 달러 인덱스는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 및 대응에 대한 톤이 변화하면서 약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시장에 크리티컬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 한 제한된 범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이제 미국 장단기 금리차 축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며 현재는 약 0.61% 좀 떨어져 있는 추세이긴, 내려오는 추세이긴 하지만 아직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장단기 금리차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해야 되는 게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와서 역전 현상이 발생이 되면 경기 침체가 오고 증시의 폭락이 수개월 내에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최근 추세는 좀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미국의 강력한 상품 수요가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유가를 빨리 잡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가를 자극하는 요인 보면 미국은 이제 굉장히 많은 에너지 섹터 관련해서 지금 물가를 자극하고 있고, 특히나 유럽 쪽에서는 거의 대부분 이 에너지와 푸드에서 물가의 상승 요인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란과의 이제 핵 협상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쯤 되면 윤곽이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 이란과의 핵 협상만 잘만 진행된다면 유가는 큰 폭으로 떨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테크팬 단타방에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제유가가 미 이란 핵 합의 복원에 따른 이란의 원유시장 참여 기대로 하락한 점이 이미 나타나 있고요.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이번 이제 주말 결과에 따라서 큰 폭의 하락이 결정될지 아니면 다시 상승 반전될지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결국 에너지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핵 협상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무역 적자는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고, 국가별 상품 수익 증가율을 보면 스위스가 가장 많고, 지금 현재 일단 공급망 병목 현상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서 얘기 드렸듯이 이제 코로나19 확진자 빠르게 지금 감소되고 있고, 미국 백악관 수석의료 고문인 앤서니 파우치 박사도 파이낸셜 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 전면적 대응이 종식되어 가고 있다라고 밝혔으며, 실제 오미크론이 휩쓸고 간 지금 나라들의 평균 피크 아웃 기간을 살펴보면 30에서 45일 정도, 지금 연일 우리 한국도 연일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지만 오는 2월 말에서 3월 중순 정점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판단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반도체 섹터와 reopening주 섹터 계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이번 주 이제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 CPI 발표 지금 현재 의견들이 분분합니다. 실제로 이제 높은 CPI가 발표되면서 하락이 나온다는 의견, 그리고 이제 CPI가 컨센서스나 이제 밑으로 이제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오면서 증시가 다시 상승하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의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후자 쪽에 지금 일단 베팅을 한 상태이고요. 그래도 이제 현금 비중은 20% 정도는 지금 현재 보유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진행해 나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디지털터빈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터빈은 삼성전자 등 스마트폰 생산자와 접촉해 고객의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해주는 이 수수료를 챙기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게임 속에서 다른 게임을 할 수 있게 하는 광고 등 지금 모바일 광고 시장에 침투를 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넓어지는 시장의 점유율을 꾸준히 늘려가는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으며 이번 실적 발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삼성과 구글 협력이 여전히 진행 중이다라는 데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제 12월에 구글과 클라우드 파트너 SADA와 협력해 구글과의 파트너십을 확장을 했고, 모바일 기기와 TV를 포함 10억 개 이상의 기기에서 광고가 가능한 상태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제 반면에 애플의 개인보호 정책, iOS의 영향을 받는 기업이다. 하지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매출의 성장성에 힘입어 전년 보고 대비 324% 매출 상승, 추정 수치와 비교를 했을 때 38% 정도 이렇게 매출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기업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기록한 매출이 375.5 밀리언 달러인데 기존 2021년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이제 많이 매출이 증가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회계연도 기준으로 이제 2020년 지금 88 밀리언 달러인데 지금 현재 2021년 375 밀리언 달러로 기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매출만 보더라도 이제 아까 얘기 드렸듯이 324%가 성장이 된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목이 된다. 하지만 너무 많은 비중을 지금 현재 상태에서 중소형주에 들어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다양한 지금 정보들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